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탑 이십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는 거의 변화가 없는데요. 그래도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십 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위는 스타크래프트 투, 십구 위는 검은사막, 십팔 위는 이터널 리턴, 십칠 위는 에펙스 레전드, 십육 위는 카트라이더, 십오 위는 사이퍼즈, 십사 위는 리니지가 차지했습니다. 십사 위는 리니지가 차지했습니다. 최근 엔씨 주가가 드디어 삼십만 원대까지 떨어지게 되었는데, 이 때문에 엔씨 뭔가를 할 것으로 보이고, 예전에 이제 나왔던 리니지 클래식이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그것으로 인해서 반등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십삼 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이 위는 아이온, 십일 위는 디아블로 투, 여기서부터는 탑텐이죠. 탑텐 십 위는 던전 파이터, 구 위는 스타크래프트, 팔 위는 오버워치, 칠 위는 메이플스토리가 차지했습니다. 칠 위는 메이플스토리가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하이퍼버닝이 시작이 되었죠. 기존 이백 렙에서 이백오십 렙으로 또 확장이 되면서 엄청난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한 단계 상승을 했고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육 위는 발로란트, 오 위는 배틀그라운드, 사 위는 서든어택, 삼 위는 로스트아크, 이 위는 피파 온라인 사, 대망의 일 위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도 이야기해봤는데요. 큰 변화는 없죠. 너무 좀 아쉬운데 그래도 이제 여름이 시작이 된 만큼 뭔가 좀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